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오늘은 12월 12일, 현재 시간은 아침 6시 30분입니다. 자, 이번 주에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일정들이 다 지나간 것 같아요. 어제는 금리 나왔죠? 오늘은 이제 일부 기업들의 실적, 특히 이제 오라클이랑 브로드컴이 실적이 나왔는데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앞으로 투자 방향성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에 나와 있는 내용은요, 제가 어제 파월 의장의 연설 이후로 남겨드린 내용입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어제 그 금리 인하 자체만 보고서 와 환호를 하기도 했었지만, 금리 인하를 하게 된 배경을 살펴보니까 고용이 너무나 문제이다. 그리고 물가는 더 높은데 물가도 높지만 고용이 더 급하다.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좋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제 단기채 매입을 바로 시작하면서 지금 지급준비금 역시도 좋지 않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아, 지금 경기가 조금 불안하구나. 그리고 이제 오늘 그 고용지표가 나왔는데 고용지표가 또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용이 쉽지 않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연준이 구체적으로 뭐가 좀 좋지 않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잘 해주는 걸 보면서 아, 지금은 약간 좀 몸살이는 게 좋겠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장이 약간 좀 출렁였잖아요. 다행히 이제 좋은 얘기가 나와서 살려주긴 했는데, 일단 저는 신고가 종목들, 이제 GM이나 마이크론 같은 거는 조심하고 이제부터는 바닥주의 시간이 돌아왔다. 대표적으로 몇 개 찍어 드렸습니다. 그냥 양자컴퓨터 리게티, 원전 테마 오클로, 뉴스케일 파워. 오늘 세 개 다 올랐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황을 어제 남겨드렸었고요. 요거는 저희 이제 실전 투자반에 계시는 분들께 오후 4시 장 끝나고 남겨드린 내용입니다. 오라클 실적 발표 나오고, 그러니까 어제 장 끝나고 실적 나오고, 이제 오늘 장이 좀 한국장이 중간에 출렁였었는데, 저는 일단 거의 끝물이라고 봤어요. AI 버블 우려와 오라클의 주가 하락은 거의 지금은 끝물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했고, 금리 인하 자체에 대해서는 호재이지만 시총 상위주들은 어차피 금리와 무관하게 자금 유치가 원활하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었고, 오히려 대형주 쪽에 빠지는 것들 많았잖아요.
오히려 이제 고금리에 허덕이는 중소형주들, 이런 기업들, 금리 진짜 0.5%에 민감한 이런 중소기업들이 지금은 잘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이제 코스닥이나 중소형주 같은 것들이 잘 갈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일단 현재까지는 뭐 제가 예상한 대로 잘 흘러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라클은 오늘 이제 주가인데 실적 나오고 나서 개파락한 거는 어쩔 수는 없지만 오늘 중간 흐름을 보니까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개장초에 잡은 사람들은 바로 뭐 그죠? 수익이 좀 났습니다. 엄청 큰 수익은 아니겠지만. 이번에 이제 오라클 실적을 한번 제가 뜯어봤는데 수치상으로는 문제가 1도 없었어요. 수치상으로는 주당순이익 사상 최대, 지금까지 이렇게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죠? 다 1점 몇 나오다가 처음으로 2를 찍었어요. 역대급이죠. 매출액 역시도 지금까지 1.12, 13, 14, 15, 처음으로 16 찍었어요. 사상 최대 실적이죠. 근데 지난번에는 평소보다 실적이 개판으로 쳤는데 꺾였잖아요. 지난번에 실적이 엉망이었음에도 아주 그냥 슈팅을 날려버렸고, 이번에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도 팍 눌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오라클이라는 기업 자체가 어차피 실적은 계속 성장하는 기업이라는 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이제 주변 환경이나 그런 어떤 기업의 실적과는 무관한 그런 재료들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번 9월 10일 날 발표된 실적에서는 실적 수치가 좋지 않았음에도 수주 잔고가 엄청나다고 해서 급등을 했었는데 그때가 고점이었고, 지금은 어쩌고 저쩌고 뭐 큰일 났네 하더라도 바닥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그거 결국 그거잖아요. 계속해서 비용이 높아지고 있고 계속해서 이 지출이 커지고 있는데 과연 지금 버는 돈으로 그거를 케어가 가능하냐, 이게 핵심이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회사에서는 심플하게 어차피 임대료 올리면 커버가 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저는 어차피 오라클이라는 회사가 아직은 무너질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투자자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약간 역발상으로 머리를 돌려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실적이 안 좋으니까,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이미 선반영에서 빠졌다가 수주잔고가 높다 그래서 급등을 해버렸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꼭지였던 거고, 지금은 AI 버블이니 뭐니 마이클 버리 등판 해가지고 막 이렇게 내려가다가 지난달부터 돈이 들어왔어요. 요게 돈 들어온 신호거든요. 제 차트에서는 지난달부터 돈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방송을 통해서도 바닥이 나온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나름 잘 가다가 이번에 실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했는데, 저는 뭘 확인했냐면 이상무, 저는 문제가 없다는 걸 잘 재확인을 했고요. 주가는 차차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 인하도 어쨌든 오라클한테는 좋은 재료가 될 수 있고, 이번에 실적을 통해서 오히려 turnaround 될 수 있는 내용을 확인했기 때문에, 저는 실적이 오늘 이번에 못 나왔잖아요. 못 나왔어도 저는 반등을 예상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왜냐면 주가 다 반영됐으니까, 주가 이미 충분히 반영됐기 때문에 이제는 AI 버블 우려는 1단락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100% 해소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1단락은 되었다. 이제 AI 버블 말고는 다른 걸 신경 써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이 평가사들의 목표가인데요. 좀 깎았어요. 다들 좀 깎았는데 310을 주장하다가 200으로 떨구고 좀 많이 깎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이 평가사들은 한 50% 정도의 이 상승 구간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현재 지금 190 정도 와 있잖아요. 198, 200달러 아래쪽에 있는데 한 250까지는 무난하게, 여기 저항선이 요쯤에 걸려있죠? 요까지는 무난할 것 같아요. 결국엔 더 갈 겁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브로드컴, 요거는 조금 전에 나온 그거죠. 이제 곧 어닝콜을 할 텐데 이번에 실적이 잘 나왔어요. 근데 브로드컴은 보시면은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변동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종목이고, AI 버블 해소를 해주는데 아까 이제 오라클도 좀 일조를 했다고 보여지고 브로드컴도 저는 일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실적 잘 나오고 이제 주가 이번에 뭐 신고가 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전 여러분들께 차익 실현 준비, 이제는 좀 팔 준비를 하셔라, 그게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지난번에 9월하고 10월 정도로 기억합니다. 요 방송 캡처를 좀 해왔는데요. 제가 처음 소개드린 게 10월 9일, 10월 9일부터 브로드컴 잘 보자는 말씀드렸고, 제 차트로는 매물대 돌파, 그 당시에 목표가를 400달러 이상을 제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주가가 한 뭐 345 뭐 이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월가의 투자 의견이 그 당시에 이제 450달러 리포트가 처음 나오면서 브로드컴에 대한 관심이 막 뜨거워되었었죠. 자, 그랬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지금 브로드컴이 420달러까지 올랐어요. 제가 제시한 목표가 다 도달했거든요. 다 도달했어요. 근데 월가의 투자 의견은 더 이상 늘어나지가 않고 있어요. 아직도 400 몇십 달러 주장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이쯤 되면 500, 600 나와야 되거든요. 옛날에 뭐 엔비디아, 테슬라 보면은 막 지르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브로드컴은 지르질 않아요.
조금 심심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오히려 변동성이 적은 거는 되게 장점이에요. 목표가를 말도 못하게 질러놓으면 투자자들이 막 때려버리기 때문에 막 과감하게 들어가고 막 이러니까 변동성이 커지는데, 애널리스트들이 되게 신중하다 보니까 오히려 변동성이 크지 않아요. 아무튼 제가 제시드렸던 목표가는 도달했어요. 이번에 도달했고 20% 이상 수익이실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차익 실현 준비하시고 이제는 좀 바닥에 있는 것들 살펴보자는 전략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재밌는 소식이 하나 있었죠. 샘 알트먼이 이번에 GPT 5.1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GPT 5.1 대비해서 많은 개선이 있었다고 하는데, 원래 GPT 5.2가 연말에 나올 예정이었어요. 근데 연말에 나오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 이제 제미나이 3가 공개가 되고 그러면서 일정은 앞당겼죠. 이거 비상이다. 그래서 연말에 나올 예정이었다가 오늘로 일정을 땡겨가지고 이제 5.2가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여기 이제 성능표를 공개했어요. 샘 알트먼이 공개했는데 확실히 5.1보다는 더 좋고 제미나이 3 프로 대비해서도 좋다고 해요. 근데 보면은 여기 이제 보면 일부 성능에서는 제미나이가 더 좋은 것도 있대요. 그래서 이제 막 나왔으니까 벤치마크를 좀 더 봐야 되겠지만 현재까지 저는 구글과 오픈AI가 1대1이라고 생각해요. 비등비등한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당연하겠지만 제일 최신에 나온 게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항상 이 AI 모델은 항상 최신판이 더 좋을 수밖에 없고 전반적으로 1대1 수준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뭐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만약에 어느 한쪽의 실적이 이 성능이 과도하게 좋아버리면 그쪽으로 막 주가가 쏠리고 다른 쪽은 빠지고 그럴 텐데 비슷하니까 오히려 차라리 잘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느 한쪽이 주가가 폭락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샘 알트먼이 5.2랑 같이 플러스 알파로 공개하려고 했었던 서프라이즈가 뭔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다음 주에 공개하겠다고 이렇게 예고편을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AI 쪽에 대한 우려는 조금 이제 해소가 되는 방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I의 이 개발이 정말 1년에 390개의 비용을 절감시켰대요. 참 대단합니다. 저도 AI 작년에 비해 올해 더 많이 쓰고 있고요. 재작년에 비해 올해 정말 많이, 없으면 일이 안 돌아갈 정도로 많이 쓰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AI 버블 우려를 좀 해소시켜줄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개별 테마들 중에서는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가 정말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플루언스 에너지가 처음에 막 한 7달러, 8달러 막 넘어갈 때, 어찌 보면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다시 열심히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저는 플루언스 에너지였거든요. 왜냐면 제 방송 초기에 좀 많이 밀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 전년도의 주가가 좀 과도하게 빠졌고 너무 빠졌어요. 어떻게 25달러 하던 회사가 3달러까지 빠졌거든요. 저는 이걸 기회라고 봤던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한참 영상에서 찍었을 때가 이때였어요. 올 여름쯤에. 이만큼 왔죠. 그래서 플루언스 에너지가 소리 없이 50일 신고가를 기록을 했는데, 이 회사는 이제 ESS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배터리가 다시 또 수요가 많이 늘고 있고 하고 있다 그러는데, 전기차 쪽도 개선이 있을 수도 있고, 확실한 거는 ESS 시장은 정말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1등 기업은 제자리를 다시 왕좌를 차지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바닥 대비해서는 640%가 올랐고, 내년도 2차 전지를 계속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뭐 포스코 그룹주도 그렇고 우리 국장 추천 좀 많이 드리고 있는데 그쪽 잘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 제가 요 종목이 우리나라에서 그 플루언스 에너지 관련주인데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거든요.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은 요 기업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타링크. 이제 스페이스X가 이번에 상장을 하는 거를 일론 머스크가 확답을 했죠. 그래서 예정대로라면 내년 하반기라고 하고요. 시간이 좀 남았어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관련주들 무리하게 들어가실 필요 없고, 지금은 좀 이렇게 과열이 돼 있으니까 떨어지는 걸 기다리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에코스타가 되게 급등을 많이 했는데, 얘가 이제 스타링크 쪽에 직접 거래가 있었던 그런 장비주예요. 장비주고 이제 적자 기업이다 보니까 주가는 많이 쪘지만 무리하게 따라붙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이제 우주항공 쪽이 다 올랐어요. 로켓랩도 올랐고, 뭐 AST 스페이스 모바일도 올랐고, 그냥 덩달아서 다 올랐거든요. 근데 이제부터는 테마도 있지만은 이제 찐수혜주를 볼 필요 있어요. 찐수혜주. 그래서 제가 이 스페이스X 관련주들 이제 급하게 잡을 필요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일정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막 기대감에 올라가잖아요. 천천히 들어가셔도 돼요. 일단 제가 좋게 보고 있는 기업은 허니웰입니다. 허니웰은 찐수혜주예요. 찐수혜주. 근데 허니웰을 잘 보셔야 되냐면, 얘네가 내년에 그 허니웰 인터내셔널이 하고 있는 사업이 많잖아요. 여기에서 우주항공 분야만 따로 떼어내서 분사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순수 우주항공 기술 중에서는 가장 큰 기업이 나올 수가 있대요. 그래서 허니웰이 내년에 우주항공 사업을 분사할 계획이 있다고 해서 잘 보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뭐 카르만 홀딩스라든지 파이어플라이 같은 기업이 최근에 되게 좋아요. 좋은데 얘네들 보면은 아직 시장에 관심이 크지 않아요. 거래량도 별로 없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저는 기회가 되게 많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관심주로 말씀드리겠고, 로켓랩의 경우는 이제 발사체 관련 기업이니까 당연히 뭐 스페이스X랑 경쟁 기업이죠. 로켓랩은 스페이스X의 수혜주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경쟁 기업입니다. 같이 갈 수 있는 재료가 있고, 뭐 그렇게 이제 연관성을 우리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이미 급등했는데 붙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차피 상장 일정 많이 남았으니까. 그래서 여러분께 기회가 충분히 있을 거고 내년 상반기 조정 시 우주항공 테마 쪽을 한번 잘 노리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괜찮은 타점이 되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뭐 요약하자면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시장에 많은 우려들이 해소가 됐다. 그리고 이번 금리 인하를 통해서 확실히 수혜가 되는 것은 빅테크 대형주가 아니라 중소형주 쪽에 기회가 많이 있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날은 제가 항상 공개방송하는 날이거든요. 우리 국장 하시는 분들, 한국장 요즘 코스피 좋아요. 코스닥 좋거든요. 한국장 투자하시는 분들께 매주 금요일 오전장 추천주도 드리고 또 시황도 잡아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특히 이제 지난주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오신 분들께 수익을 정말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마 기회가 좀 온다면 단타, 스윙 이런 종목들을 함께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저희 실전반에서는 수익을 내고 있는지 함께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저 하단에 나와 있는 요 텔레그램 정보방으로 입장하시면은 제가 그 방송하게 딱 오픈하고 나서 알려드릴 거예요. 들어오세요 하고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라이브 방송 찾아오시면은 오늘 방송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 개장 전에 한 8시 한 40분 50분쯤 그때 방송 링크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